아보가드로 법칙을 이용하면
네.
같은 온도와 압력에서 같은 부피의 기체 속에는 같은 수의 분자가 들어있다라는 건데, 그래서 부피가 같을 땐 두 기체의 질량비는 분자 한 개의 질량비랑 같고, 분자 한 개의 질량비는 분자량의 비와 같아, 같다고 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인데, 부피가 같을 때 두 기체의 질량비는 두 기체의 밀도비랑 같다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같은 부피의 기체 B의 질량분의 기체 A의 질량은 음, 기체 B의 분자량분의 기체 A의 분자량이랑 같고, 이게 기체 B의 밀도랑, 밀도분의 기체 A의 밀도랑 같아요.
아. 네. 그렇군요.
그래서 두, 부피가 같은 두 기체의 질량비가 분자량비랑 같고 밀도비랑 같아요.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